네, 외부지문 Bacteria vs Viruses 분석 강의입니다. 자, you must have heard of bacteria and viruses. 자, 우리가 must have pp라고 하면은 뭐뭐였었음에 틀림이 없다. 과거에 대한 강한 추측을 의미하죠. 그래서 have pp 확인해줘야 되고요. 뭐를 들어봤었음에 틀림이 없냐면 박테리아들과 바이러스들을 들어봤었음에 틀림이 없다. 하지만 접속사 나왔고 뒤에 how exactly do you know about them? 자, 의문문입니다. 그죠? 그래서 너는 정확하게 어떻게 들었니? 뭐에 대해서? 그것들에 대해서. 여기서 them은 박테리아와 viruses 를 의미하는 대명사다 볼 수 있겠죠. 자, although bacteria and viruses are both too small to be seen without a microscope, they are as different as giraffes and goldfish. 자, 일단 although가 양보 부사절로 여기 이제 쉼표까지를 부사절로 잇고 있고요. 그 다음 주절이 나와 있는 구조입니다. 자, although는 비록 주어가 동사이지만 얘는 이제 in spite of와 despite로 바뀔 수가 없는 접속사죠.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한다라고 했고 in spite of와 despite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명사가 나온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부사절 완전한 절 확인해 보죠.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들이 비록 둘 다 너무 작을지라도. 자, 근데 여기에 too 형용사, to 부정사가 나왔죠? 그래서 동사하기엔 너무 동사에서 동사 못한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박테리아 바이러스들이 둘 다 너무 보여지기에는 너무 작지만 뭐 없이는, 현미경 없이는 보여지기엔 너무 작지만 그렇지만 they는 이제 bacteria and viruses를 받습니다. 가 뭐만큼 서로 다르냐? 바로 giraffes and goldfish와 마찬가지로 다릅니다. 그래서 기린과 금붕어가 굉장히 다르듯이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도 비슷해 보이긴 뭔가 현미경 없이 보여지기엔 너무 작지만 그렇지만 서로 너무 다르다라는 그런 얘기죠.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too 형용사, to 부정사는 이제 so 형용사 that can't죠. 그래서 they cannot be seen 이렇게 복문으로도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여지는 존재이다 보니까 be seen으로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거 꼭 확인해 줘야 되겠고요. 그다음에 as 원급 as에서 요 자리는 형용사 자리입니다. 얘가 differently가 되면 안 되는 이유는 앞에 be동사의 보어 기능을 해주는 형용사 원급 자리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그 부분 확인할 수 있었고요.
Bacteria are the simplest form of living creatures 라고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박테리아는 bacterium의 복수입니다. Bacterium이 박테리아 하나의 의미고요. 박테리아라고 하는 순간 얘는 이미 복수 형태야. 그러다 보니까 is가 아니라 are인 거 확인을 잘 해줘야겠고요. 이제 살아있는 어떤 생명체들의 가장 단순한 형태이다 라고 박테리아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They are present almost everywhere, even inside us. 자, 그래서 아까 박테리아는 복수라고 했죠? 그래서 복수형 대명사 they가 받고 있고요. Are present, 존재한다. 요 존재하는 이란 형용사가 나온 거예요. 자, 문장이 끝났고요. 자, everywhere이 모든 곳에 존재한다. 이 부사로 장소 부사구가 쓰인 건데 almost라는 부사는 이제 everywhere이라는 부사를 꾸미고 있죠. 그래서 거의 모든 것에 존재합니다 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고요. 쉼표 뒤에 부사구가 하나 추가됐어요. 장소 부사구가. 심지어 어디 안에서도? 우리 안에, 그러니까 우리 신체 안에도 이 바이러스들이, 아, 박테리아들이 존재한다라는 얘기가 추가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almost에서는 most가 쓰일 수는 없겠죠. most는 우리 형용사라고 했기 때문에 everywhere를 꾸미는 부사 almost가 들어갈 수 있어요. Viruses are found wherever life exists. 자, 그래서 바이러스들은 발견되어지는데요. 이거 수동태입니다. 발견되어지겠죠? 어디에? At any place where이 바뀐 복합관계 부사절입니다. 그래서 삶이 존재하는 그 어느 장소에도 발견되어질 수 있다라고 나와 있죠. 자, 여기서의 이 특이점은 exist가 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수동태 불가, be existed 이런 것들은 존재할 수 없다. 이런 거 확인해 줘야겠죠. 자, they are believed to have existed since the evolution of living cells 라고 나왔어요. 자, 그럼 여기에 they는 이제 viruses가 됩니다. 자, 바이러스가 현재 사람들에 의해서 뭐 하다라고 믿어지고 있냐면 요 to have pp가 나오면은 이 주절의 be동사의 시제보다 더 과거에 일어난 행위를 얘기하죠. 이걸 완료형 to부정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존재했었다라고 현재 사람들에 의해서 바이러스들이 믿어지고 있대. 언제부터 이렇게 존재해왔냐면 바로 이 생명체의 어떤 진화 이래로 존재했었다라고 현재 믿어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to부정사의 형태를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현재보다 더 과거에 일어난 시점을 표현할 때 to have pp지. To have been exist가 안 되는 이유는 exist는 아까 얘기했듯이 일형식이라서 수동태가 불가능하다라는 걸 확인해 줘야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복문으로 얘를 전환한다면 얘는 이제 it is believed that They have existed since. 이렇게 얘는 이제 existed보다 since가 나왔기 때문에 have existed로 표현을 하는 게 가장 본문에선 정확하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The main difference between them is that bacteria are free living cells that can live without a host. But viruses are a non-living collection of molecules that need a host to survive. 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주요한 차이인데 between them이 이제 전명구로 difference를 꾸미죠. 여기서 them이 의미하는 거는 viruses와 bacterias를 의미합니다. 박테리아와 바이러스 사이에서의 주요한 차이. 그래서 여기 main은 primary의 의미로 쓰였고요. 자, 얘가 주어의 핵이니까 3인칭 단수의 수일치가 됐죠. 그래서 is가 나왔고요. 요 뒤에 that절이 이제 주격 보어를 이끄는 명사절 접속사라서 완전한 문장이 뒤에 나옵니다. 해석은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 되겠죠. 자, 그래서 박테리아는 복수라고 했죠. Are free living cells. 자유생명세포래. 근데 이 자유생명세포라는 것은 주격관계대명사절의 수식을 받아서 숙주 없이도, 요 호스트가 이제 숙주입니다. 숙주 없이도 살 수 있는 자유생명세포들이 바로 박테리아다. 하지만 viruses 는 뭐다? 이제 살아있지 않는 그런 분자들의 집합체래요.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분자들을 뒤에서 주격관계대명사절 수식을 해서 need가 이제 복수 수일치가 되어 있어요. molecules의 수일치가 된 겁니다. 그래서 need a host, 숙주가 필요한 분자들이야. 뭐 하기 위해서는, 이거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 바이러스들이 생존해 나가기 위해서는 숙주를 필요로 하는 그런 어떤 무생명 분자의 집합체들이 바로 바이러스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선 숙주가 바이러스는 필요하고 그 다음에 박테리아는 숙주가 필요 없고 요 차이, 내용적 차이도 우리가 기억을 해줘야겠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는 비교적 공통점인 부분이 쓰였잖아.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차이점이 극명하게 나뉘는 그런 어떤 순서 배열, ABC 순서 배열의 어떤 갈림 변곡 지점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Some bacteria cause disease in humans, but there are a lot of other beneficial bacteria. 자, 그래서 어떤 박테리아는, 자, 아까 bacterium의 복수라고 했어요. 박테리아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some이 꾸며도 s가 안 붙고 이 자체가 복수입니다. 자, 복수동사 나왔어요. 인간에게서 이 질병을 야기한대. But 하지만 there are 뭐가 있다? A lot of other beneficial bacteria 주어가 있대. 자, 그럼 요게 다른 많은 이익이 되는 그런 박테리아들이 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죠? But이 납득이 되죠. 앞에 이제 질병을 야기하는 건 어쨌든 부정적인 측면인데 뭔가 긍정적인 박테리아도 있다라고 한 거니까 여기 beneficial은 긍정의 단어가 나와야 됩니다. 혹시 막 disadvantageous 뭐 이런 게 나오면 안 되겠죠? 자, for example, 자, 첫 번째 연결어. 예를 들어 빈칸 문제 준비해줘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여러분들 유익한 박테리아의 예시가 나오겠죠? 순서 배열, ABC 순서 배열 자리이기도 합니다. Without bacteria, you cannot digest food. 지금 여기에 이 전치사 뭐뭐 없이라는 전치사가 쓰여서 명사가 나왔어요. 박테리아 없이는 당신은 음식을 소화할 수 없습니다. Digest가 타동사라서 목적어가 나와 있는 상황이죠. Unlike bacteria, a few viruses might be beneficial, but most of them are not. 자, unlike는 뭐뭐 없이라는 전치사예요. 그지? 그러니까 뭐뭐, 아, sorry, 없이가 아니라 뭐뭐와 달리죠. Like의 반대말이라고 볼 수 있죠. 이거 like예요, unlike예요. 이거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박테리아와는 달리. 그러면 박테리아와 다른 성향이 나와 있으니까, 나와야 되니까 앞에 박테리아는 지금 긍정적으로 소화를 돕는다라는 장점이 나왔으니까 지금 박테리아와 달리 뒤에 바이러스가 나오면서 부정적인 내용이 나와야겠지. 자, 그래서 a few viruses, 약간의 바이러스들만이 might be beneficial, 이익이 된다. 이익이 된다는 거 좋은 거 아니야? 근데 a few가 붙었잖아. A few는 아주 극소수의 약간의 이런 의미니까 but이 unlike가 납득이 됐던 겁니다. But 하지만 하면서 여기 나오죠? Most of them 그 바이러스들의 대부분은 are not. 자, 이게 이제 문법 자리입니다. Do not이에요, are not이에요? 문제 나오겠죠? 근데 우리는 이 are not은 뭐야? Are not beneficial. 앞에 이제 비동사구의 반복을 막기 위해서 쓰인 자리이기 때문에 대동사는 비동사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자, 여기서는 most of them이에요. most them이 될 수가 없는 게 여러분들 most of는 이제 가산명사의 복수형이 쓰이면 정관사 the와 소유격과 지시 형용사 같은 게 무조건 앞에 붙어야 되고 아니면은 아예 그냥 대명사가 목적격으로 옵니다. 그럴 때 쓰는 게 바로 most of고요. 우리가 most 같은 경우는 그냥 가산명사의 복수형이 바로 붙는다라고 했죠? 자, 그래서 그 부분 most of them 목적격 대명사 쓰였으니까 이때는 most 쓰면 안 됩니다. 자, they are also different in the way they are treated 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나와 있는 they는요, viruses와 그 다음에 bacteria 요 두 가지를 다 의미합니다. Bacteria 둘 다를 의미하고 있는 대명사다. 그러니까 이 지문은 they가 좀 많이 나와요. 근데 they가 viruses만 의미하는 게 있고 bacteria만 의미하는 게 있고 이 둘 다를 다 의미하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구분 잘 해줘야 돼. 가 또한 다르다. In the way 다음에는 how가 지금 생략된 거죠. 그래서 그들이 치료되어지는 방식에 있어서 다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관계부사가 생략됐고요. in which로 바꿔 쓰일 수 있는 자리죠. 또는 뭐 that을 써도 전혀 상관이 없는데 절대 the way how는 같이 쓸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infections caused by bacteria can be treated with antibiotics. 자, 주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감염은 감염인데 박테리아에 의해서 야기되어지는 감염. 그러니까 얘는 지금 동사가 아니라 which are이 생략됐다라고 볼 수 있는 과거분사 후치수식이죠. 가 치료되어질 수 있대요. 뭐로? 항생제로. 그죠? 그래서 박테리아 감염은 치료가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항생제로. 자, 근데 대조되는 내용. However이 나왔고요. 하지만 반면에 in terms of treating virus. 자, in terms of는 뭐뭐에 뭐뭐와 관련하여 전치사 구예요. 우리가 뭐 regarding이라든지 in regard with 같은 게 나올 수 있었고 이 뒤에 동명사구가 명사 역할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러스를 치료하는 거에 관련하여 antibiotics don't work on them after an infection. 자, 항생제는 그들에게, 요 그들은 지금 viruses 받는 대명사야. viruses 에게는 효과가 없다. 요 work는 효과가 있다. 일하다도 아니고 작동하다도 아니고 효과가 있다였어요. 그지? After an infection. 감염이 있는 후에 virus에게 항생제는 효과가 없다. 이렇게 대조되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The best way is, 그러면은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바로 예방이라 나옵니다. 그죠? 감염되고 나서 치료를 하는 것보다 예방이 중요하다라는 얘기죠. That is why, 그래서예요.
얘는 that is because로 대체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방접종을 받는다. vaccinated 하면 예방접종을 받다야. 뭐 하기 전에? 우리가 감염되어지기 전에. 뭐에 의해서? 바이러스들에 의해서 감염되어지기 전에 예방접종을 우리가 그래서 맞아야 된다. 그래서 이게 원인, 예방이 최고인 그 원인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결과적으로 예방을 꼭 감염되기 전에 맞아야 된다라는 결론으로 지어져 있죠. 자, 그래서 짚었던 문법 사항과 그 ABC 아까 언급했던 순서 배열 같은 것들을 충분히 많이 읽으면서 체화하길 바랍니다.